영채야, 너 정말 내가 바보인 줄 알았구나. 차정원의 목소리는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주영채의 얼굴에서 그동안 유지했던 화사한 미소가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했는데요. 차정원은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있었습니다. 손에 들린 건 주영채가 훔쳐간 디자인의 원본 스케치였고 그 옆엔 타임스탬프가 찍힌 작업 과정 사진들이 빼곡히 정리되어 있었거든요. 정원아, 뭔 소리야? 갑자기 왜 그래? 주영채는 당황한 표정으로 물었지만 차정원의 눈빛은 이미 달라져 있었습니다. 차정원은 천천히 일어서며 주영채 앞에 스케치북을 던졌습니다. 이거 봐. 내가 3개월 동안 밤새며 그린 디자인들이야. 그리고 이건. 차정원은 또 다른 서류를 꺼냈습니다. 내가 건양 패션에 제출한 포트폴리오 사본이고. 어떻게 설명할 거야? 주영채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정원아, 이건 오해야. 오해? 차정원이 비웃었습니다. 하늘 오빠가 건양 패션 서버 로그를 다 확인해 주셨어. 너희 집 IP에서 내 파일에 접근한 기록이 다 남아있다고 하시더라고. 주영채는 잠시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리고 나서 갑자기 태도가 바뀌었어요. 그래, 맞아. 내가 했어. 목소리에서 그동안의 애교 섞인 톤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그게 어때서? 어차피 넌 그 디자인들로 아무것도 하지 못했잖아. 차정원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주영채의 진짜 모습을 보는 것 같았거든요. 영채야, 너. 차정원, 너 진짜 순진하다. 주영채가 냉소적으로 웃었습니다. 우리가 진짜 친구라고 생각했어. 난 처음부터 내 재능이 필요했을 뿐이야. 그 순간 차정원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주하늘이었어요. 정원아, 지금 어디 있어? 중요한 증거를 찾았거든. 차정원이 대답했습니다. 하늘 오빠, 카페 브릭스에 있어요. 지금 올 수 있으세요? 10분 후 주하늘이 도착했습니다. 그의 손에는 노트북과 여러 서류들이 들려 있었어요. 정원아, 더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어. 주하늘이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주영채가 다른 신인 디자이너들의 작품도 훔쳤다는 증거들이 여기 있어. 주영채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건. 놀랐지? 차정원이 차갑게 웃었습니다. 영채야, 넌 나만 속인 게 아니었구나. 지난 2년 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아이디어를 훔쳤는지 다 조사했어. 그때 진세훈이 들어왔습니다. 그의 표정은 진지했어요. 정원아, 건양 패션 이사회에서 결정이 났어. 주영채의 디자이너 내정은 즉시 취소되고 3년간 업계 진출 금지 처분이 내려졌어. 주영채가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이럴 수는 없어. 차정원이 주영채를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 영채야, 이게 끝이 아니야. 내가 훔친 다른 디자이너들의 작품들도 다 공개될 거야. 주하늘이 보충 설명했습니다. 총 7건의 저작권 침해 소송이 예정되어 있고 손해배상 규모만 해도 5억 원이 넘을 것 같아. 주영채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정원아, 제발. 하지만 차정원은 더 이상 동정하지 않았습니다. 영채야, 내가 나한테 했던 말 기억나? 어차피 넌 그 디자인들로 아무것도 하지 못했잖아 라고 했지. 이제 내가 그 말을 되돌려받을 차례야. 진세훈이 차정원에게 다가왔습니다. 정원아, 이제 우리 일에 집중하자. 건양 패션의 새로운 라인 리페어드 클래식의 책임 디자이너로 정식 임명하기로 이사회에서 결정됐어. 차정원의 눈에 처음으로 밝은 빛이 돌았습니다. 정말요? 응, 그리고 초기 투자 규모만 20억 원이야. 주영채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올려다봤습니다. 20억? 정원이가? 차정원이 주영채를 차갑게 내려다봤습니다. 영채야, 넌 내가 아무것도 못할 거라고 생각했지. 하지만 진짜 재능은 훔칠 수 없어. 그런데 그 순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주영채가 갑자기 일어나서 차정원의 뺨을 때렸거든요. 차정원, 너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졌어. 차정원은 뺨을 감싸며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영채야, 내 인생을 망가뜨린 건 내가 아니라 너야. 진세훈이 주영채를 제지했습니다. 주영채 씨, 이제 그만하세요. 폭행까지 하시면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어요. 주영채는 마지막으로 차정원을 향해 독설을 퍼부었습니다. 차정원, 넌 절대 성공하지 못할 거야. 내 뒤엔 한혜라가 있어. 차정원의 표정이 잠시 어두워졌지만 곧 다시 결연해졌습니다. 엄마든 누구든 이제 아무도 내 길을 막을 수 없어요. 주영채가 나간 후 며칠 뒤 차정원은 첫 번째 컬렉션 발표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정원아, 준비 다 됐어? 주하늘이 무대 뒤에서 물었습니다. 차정원이 깊이 숨을 내쉬었습니다. 네, 이제 정말 시작이에요. 그런데 쇼가 시작되기 직전 한혜라가 언론을 대동하고 나타났습니다. 제 딸이 이런 행사를 한다는 소식을 듣고 축하하러 왔어요. 한혜라가 기자들 앞에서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차가웠어요. 패션쇼가 시작됐습니다. 모델들이 차정원이 디자인한 옷을 입고 런웨이를 걸었어요. 관객들은 감탄했습니다. 쇼가 끝나고 차정원이 인사를 하러 나왔을 때 한혜라가 갑자기 무대 위로 올라갔습니다.
차정원은 제 딸입니다. 하지만 불효녀죠. 관객들이 술렁였습니다. 차정원은 잠시 당황했지만 곧 마이크를 잡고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한혜라 씨는 제 친모시죠. 하지만 저를 버리고 떠난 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저는 더 이상 누구의 딸이 아닌 디자이너 차정원으로 서고 싶어요. 관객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한혜라는 완전히 의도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상황에 당황했어요. 그날 밤 각종 포털 사이트 메인에는 차정원의 이야기가 올라갔습니다. 상처를 디자인으로 승화시킨 천재 디자이너라는 제목들이었어요. 며칠 후 차정원은 리페어드 클래식의 성공적인 런칭으로 건양 패션에서 정식 팀장으로 승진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의외의 방문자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한혜라였어요. 정원아, 잠깐 얘기 좀 하자. 둘만 남았을 때 한혜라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정원아, 미안해. 차정원은 놀랐습니다. 엄마, 진심이세요? 한혜라가 서류를 꺼냈습니다. 건양그룹 주식 5%를 내게 양도하려고 해. 이제 넌 정말 건양가의 일원이야. 차정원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엄마. 하지만 가족으로 다시 돌아가자는 건 아니야. 우리는 이제 동등한 사업 파트너인 거지. 그날 밤 차정원은 주하늘과 진세훈과 함께 성공을 축하하는 식사를 했습니다. 정말 꿈 같아요. 차정원이 말했습니다. 정원이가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이야. 주하늘이 말했습니다. 진세훈이 잔을 들어올렸습니다. 정원이의 더 큰 성공을 위해. 하지만 그들은 아직 몰랐습니다. 새로운 적이 등장했다는 것을 말이에요. 며칠 후 차정원에게 수상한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차정원, 내가 모르는 비밀이 하나 더 있어. 내 아버지 차기범의 죽음에 숨겨진 진실 말이야. 진세훈의 아버지 진태석이 그 비밀을 알고 있어. 차정원의 손이 떨렸습니다. 진세훈이 자신에게 접근한 것이 순수한 감정 때문이 아니었다는 말인가요? 그날 밤 차정원은 주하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늘 오빠, 혹시 시간 있으세요? 상의할 일이 있어서요. 그래, 정원아. 무슨 일인데? 차정원이 편지 내용을 설명하자 주하늘의 목소리가 진지해졌습니다. 정원아, 이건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될 것 같아. 일단 더 자세히 조사해보자. 다음 날 아침 차정원은 결심했습니다. 이 비밀의 정체가 무엇인지 반드시 밝혀내겠다고 말이에요. 아버지, 제가 진실을 찾아드릴게요. 새로운 전쟁의 서막이 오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차정원이 훨씬 더 강해져 있었어요. 이번에는 절대 져주지 않을 거야. 차정원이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 눈빛에는 어떤 시련이 와도 굴복하지 않겠다는 의지가 가득했어요. 드라마 리뷰 탐정의 다음 추리도 놓치지 마세요. 더 흥미진진한 리뷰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